안녕하세요 여러분. 가을 겨울이 되면 사연 있는 음영 메이크업이 하고 싶은 채루입니다. 핑크를 사랑하는 1인이지만 이 시기만큼은 회색 필터를 씌운 듯한 감성적인 무드 메이크업 how to 소개해볼게요. 99 섀도우 팔레트 신상 데이지크 어텀 브리즈와 함께합니다. 음영의 정석하면 딱 생각나는 컬러는 따뜻한 브라운 컬러. 하나만 발라도 예쁘고 덧발라도 분위기가 있어 눈두덩이와 under에 한 겹 한 겹 layering 해줬어요. 한 번, 두 번 shadow 브러쉬를 왔다 갔다 하니 shadow가 물들이듯이 사랑스럽게 발색되는 게 데이지크 팔레트의 장점이에요. 요즘은 회색이 한 방울 똑 들어가서 붉은기 전혀 없는 mute한 색감의 muted brown이 대세잖아요. 같이 mix match 해봅니다. 이런 컬러는 색상이 탁하게 올라올 수 있는데 데이지크는 맑은 느낌으로 올라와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음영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. 그윽한 눈매를 위해 초콜릿 브라운 컬러를 눈꼬리와 눈 앞머리, under에 발라 그윽함을 한 스푼 더해줬어요. 제 눈이 동그란 편이라 이 과정은 절대 skip할 수가 없네요. under에 애교살이 있으면 예쁠 것 같아 붉은기 없는 muted brown으로 쓱쓱 그려줄게요. 웃었을 때 살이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곳에서 약간 아래에 그림자를 만들어주세요. 데이지크 어텀 브리즈 팔레트와 함께 출시된 펜슬 아이라이너 3호도 사용해봤어요. 요거는 완전 좋다 뭐 이런 건 아닌데요. 그래서 갖고 계신 펜슬 라이너로 화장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라인을 shadow로 blending하면 부드러운 느낌이 드니까 deep한 컬러로 살살 덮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전 좀 펄 덕후라 데이지크 어텀 브리즈 영롱함을 더 어필해보기로 결정했어요. 팔레트에서 가장 예쁜 glitter를 선택해서 눈 위에 툭 올려줬는데 glitter 화려함이 장난이 아닙니다. under에는 진주 아이보리 glitter Antique Glow를 마무리했는데 눈에 보석이 박힌 듯 반짝반짝 예쁘더라고요.
가을 겨울 잘 어울리는 음영 팔레트를 찾고 계셨다면 차분하고 붉은기 없는 데이지크 어텀 브리즈 꼭 추천드려요. 절대 후회하지 않은 독보적인 음영 아이템이거든요. 채루비가 준비한 음영 메이크업 how to는 여기까지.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